산속에 수영장이 있네요. 와, 세월의 흔적이 보입니다. 어, 신기한데요? 으짜! 와, 와, 신기하다. 자그만한데 미끄럼틀도 있네요. 이 산속에서 흐르는 물을 받아가지고 수영장으로 이용했던 것 같아요. 와, 세월의 흔적이 보입니다. 저쪽은 탈의실 같은데 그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우와, 바닥을 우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으차! 와, 신기하다. 아, 탈의실이 아니라 화장실이네요. 와, 조금 무섭네요. <laughs> 와, 이 스위치도 옛날 스위치죠? 혹시 전기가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아, 이쪽은 여자. 어, 이쪽은 남자. 아, 오픈형이네요. 와, 와, 느낌 있는데요? 어, 반대편은 뭐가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와, 수영장. 수영장 안에 화장실. 이 갖출 건 다 갖춘 것 같아요. 요 화장실 반대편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음, 와, <laughs> 수영장이 한눈에 보입니다. 어, 작은데 아기자기하네요.
여기는 쉴 수 있는 공간인가 봐요. 이쪽 계단으로 해서, 와, 느낌 있는 화장실. 아, 여기는 샤워실이네. 와, 신기해. 와, 수영장에서 나와가지고 이쪽 계단으로 갈 수 있나 봐요. 와, 샤워장. 아이고, 문이 반대편에 있어가지고 조금, 어, 출입하는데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어, 열린다. 오, 무서워. 오, 와, 심플하네요. 심플해. 오, 어, 어, 감성 있네요. 와, 와, 통풍 될 수 있게끔 여기는 오픈이 돼 있네요. 어, 어, 옷걸이 감성 있죠? 와, 나무를 이용해서 옷걸이, 그리고 오픈돼 있고, 와, 샤, 어, 샤워할 수 있게끔. 오, 되게 좋네요. 여기가 이 건물이 샤워장도 있고 화장실도 있고, 와, 느낌 있는데? 와, 와, 몸을 씻고 계단을 이용해서 이 수영장으로 내려가는 거죠. 와, 이 산속에 수영장, 와, 되게 좋은데요? 와, 느낌 있는 샤워장하고 화장실이었습니다. 어, 정말 느낌 있네요. 산속에 아무도 없는 수영장. 작지만 갖출 건 다 갖춘 수영장입니다.
와, 수영장이 귀엽죠? 이 계곡에 수영장 구조물이 이 계곡에 맞춰 가지고 지어진 것 같아요. 수영장에 빠질 수 없는 매점도 있습니다. 현재는 운영 안 하는 것 같아요.